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엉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새해 첫날이네요. 저는 운동하러 나왔다가 들나물 탐방하고 있어요. 여기는 안성목장이에요. 안성목장에 운동하러 나왔다가 아우, 양지 바른 곳에 나물들이 이 한파를 견디고 있네요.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켰어요. 날씨가 하도 추워서 눈이 안 녹아요. 한파도 일찍 왔고 눈도 예년보다 많이 왔잖아요. 그것도 일찍. 아, 저의 들나물 생활에 약간의 지장이 있었지만 또 상황대로 살아야죠. 제가 들나물들 보여드릴게요. 자, 안성목장 풍광이 이래요. 와, 눈이 덮였죠? 원래는 더 많이 쌓여 있었지만 조금 녹은 거예요. 근데 날씨가 하도 춥다 보니까 눈이 영안에서 녹질 않네요. 와, 진짜 이거 보이세요? 이 양지 바른 곳에는 이게 녹았어요. 녹았어. 이거 광대나물이거든요. 와, 웬일이에요. 그 눈이 덮였다가 녹았는데도 이렇게, 아, 광대나물 약간 시들어 보이긴 해요. 그치만 이거 뜯어다가 된장국 충분히 끓여 먹을 수 있죠. 여기 광대나물 굉장히 많아요. 이거 보세요. 아, 와, 이거 보세요. 소리쟁이. 소리쟁이가, 와, 이거 요 안에 요 연한 부분 있잖아요. 와, 요거는 진짜 뜯어다가 나물 활용해도 되겠어요. 소리쟁이가 굉장히 많아요. 아, 광대나물이 굉장히 많았었네. 와, 여기 보세요. 이거 봄까치꽃이에요. 봄까치꽃. 와, 예전에 개불알풀이라고 했던 봄까치꽃. 와, 봄 되면 진짜 꽃 굉장히 예쁜데. 아, 진짜 이 한파에 푸릇푸릇한 나무를 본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. 광대나물들이 새롭게 이렇게 나오다가 다 지금 얼어있어요. 새싹들이에요. 새싹들. 봄에 또 나오겠죠? 와, 냉이다. 냉이 있어요. 이거 캐도 돼. 이거는 양지 바른 곳에선 요거 호미질하면 좀 캐질 것도 같은데요. 와, 냉이다. 반갑다, 냉이야. 와, 냉이가 굉장히 커요. 이거 아, 캐고 싶다 진짜. 아, 근데 장비가 없어요. 다음에 날 풀리면 와야 될 것 같아요. 와, 말랭이 좀 보세요, 엉아들. 와, 말랭이다.
이거 먹을 수 있어요. 다듬어서. 많으면 진짜 캐다 먹고 싶은데. 말랭이도 이 추위에 진짜 강해요. 어머, 여기 좀 보세요. 자주 광대나물. 자주 광대나물도 이렇게 추위에 굉장히 강하답니다, 엉아들. 아, 이거 와, 이 한파에 진짜 이렇게 견디고 있는 게 진짜 대단하네요. 자주 광대나물이에요. 와, 말랭이 먹고 싶다. 이거 양은 안 되지만 모둠으로 뜯어다가 비빔밥 해 먹어도 되겠는데요? 진짜 하루 날 잡아서 와야겠어요. 와, 세상에. 이거 엉아들 뭔지 아시죠? 이거 갈퀴나물이에요. 갈퀴나물. 와, 엄청 많아요. 갈퀴나물이 자라다가 추워서 이렇게 다 시들었어요. 갈퀴나물. 그치만 이거 연한 부분 잘 뜯으면 먹을 수 있겠는걸요? 갈퀴나물도. 와, 진짜 많다. 갈퀴나물 쫙 깔렸어요. 쫙 깔렸어. 와, 이것 좀 보세요. 뽀리뱅이에요. 자주빛으로 완전 흙이랑 색깔이 비슷하죠? 찾기 어렵죠, 겨울에. 와, 뽀리뱅이도 멀쩡한데요. 약간 시들어 보이긴 하지만 나물로 활용할 수 있겠어요. 와, 지칭개다. 와, 양지 바른 곳에 이 지칭개가 세상에 너무 좋은데요. 와, 어떻게 이 한파를 견딜까요? 와, 대단해 진짜. 지칭개. 와, 제철처럼 되게 연하고 좋지는 않지만 이거 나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는걸요? 와, 지칭개. 와, 웬일. 방가지똥 보세요. 세상에, 양지 바른 곳에 방가지똥이, 와, 이런 상태네요. 아, 어쨌든 너무 신기해. 이것 좀 보세요, 엉아들. 이거 방가지똥인데 이 새싹들이거든요. 그렇게 눈 덮였다 녹았다 했는데도 이 양지 바른 곳에는 이렇게 방가지똥들이 이렇게, 어머, 여기 민들레도 있어요. 민들레. 아, 방가지똥 좀 보세요. 여기 쫙이죠? 개망초나물도 겨울에 아직까지 이렇게 견디고 있네요. 좀 나물들은 얼었다 녹았다 해서 말라 보여요. 와, 진짜 옛날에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어야 되는 상황이면 전 이거 뜯어다 먹을래요. <laughs> 저 먹을 것 같아요. 맛은 또 얼마나 좋을까요?
개망초. 아. 와, 엉아들, 오늘 안성목장에 운동 나왔다가 들나물 탐방 했는데요. 이 한겨울 한파에 그 눈에 들나물들이 그 추위를 견디고 있네요. 제가 오늘 봤잖아요. 저 조만간 날 조금 따뜻하게 풀리면 들나물 뜯으러 올 거예요. 모듬으로 뜯어다가, 아, 이 한겨울에 또 보리밥 한번 먹어야죠. 저 해먹을래요. 언제쯤 나올 수 있을까요? 날씨가 얼른 풀려야 할 텐데. 엉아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